안녕하세요. 현이는 구독이 좋아입니다. 제가 오늘은 퀴즈를 총 5가지 낼 건데요. 다 맞추면 댓글에다가 다 맞췄어요 라고 적어주세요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제가요, 제 실명은 뭐게요? 정답은 김규현이었습니다. 그러면은 2번 문제입니다. 제가 이번 문제는 많이 어려울 겁니다. 제가 트럭을 입양했는데, 아니, 제가 트럭 친구를, 제가, 그거, 1년 동안 함께할 친구 트럭이거든요. 근데 그 트럭이 무슨 색깔인지 한번 맞춰보세요. 정답은, 네, 알려줄게요. 민트색입니다. 그럼 세 번째 문제입니다. 저는 혈액형이 A형이게요, B형이게요, C형이게요, 아니, 죄송합니다. A형이게요, B형이게요, AB형이게요. 정답. 제 혈액형은 B형이었습니다. 4번 문제 갑니다. 자, 여기까지 맞췄다면은 좋아요를 눌러서 생존 신고해주세요. 4번 문제 가겠습니다. 제가 자기소개를 했을 때 MBTI를 적었습니다. 근데 제가 퀴즈를 할게요. 제가 MBTI를 적었는데 거기에다 뭐라고 적어놨게요? 정답은 모름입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. 제 동영상 중에서 조회수가 제일 높은 영상은 뭐게요? 아니, 무슨 그림이 그려질게요? 첫 번째는 학교. 두 번째는 정답은 집이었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 그림이 하나 그려져 있는데 마지막을 과연 맞출 수 있을까? 정답은 쿠키였습니다. 이걸 다 맞췄다면 투표해주세요. 투표 꼭 해주세요. 안녕.